자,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 변의 길이 사이의 관계식을 줬을 때 식이 두 개 줬는데 미지수가 세 개다. 그러면 각각 에이비씨를 구할 수는 없지만 한 문자로 통일해서 정리할 수는 있다. 그러면은 두 식, 두 식을 어떻게 하면 편합니까? B가 부호가 다르고 절대값이 같으니까 둘이 더하면, 두 식을 변끼리 더하면 사에이 마이너스 이씨는 영이니까, 아, 이씨는 사에이다. 이씨는 사에이니까 내가 씨는 이에이로 표현할 수 있겠다. 그럼 이렇게 해서 씨는 이에이를 정리해 놓고, 그럼 다시 첫 번째에다가 식에다가 c 대신에 이에이를 대입합니다. 그러면 삼에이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c 대신에 이에이, 또 영이 성립해야 되니까 이비는 오에이, 즉 b는 이분의 오에이로, 자, 우리가 세 변의 길이를 a를 통해서 정리를 했어요. 근데 a 대 b 대 c, 그럼 세 변의 길이의 비를 한번 볼 건데, 왜 길이의 비를 볼 거냐? sin a와 우리가 변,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관계는 어떤 관계가 있어요? 각각을 이알분의 a, 이알분의 b, 이알분의 c로 바꾸면 공통으로 있는 이알 분모의 이알을 없, 곱해줘서 없애면 결국은 세 삼각 사인 값의 비는 길이의 비와 같다. 그러니까 우리가 A 대 B 대 C를 알아보려는 거죠. 그럼 A 대 B 대 C는 A 대 이분의 오에이 대 이에이니까 일 대 이분의 오 대 이다. 그럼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 이를 곱하면 이 대 오 대 사가 되는 거죠. 음. 그래서 우리가 sin A 대 sin B 대 sin C의 B도 그러면 여기서는 이 대 오 대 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, 자, sin 각각을 그러면 이케이, sin A는 이케이, sin B는 오케이, 비례상수 K를 써서 표현을 하면 되죠. sin C는 사케이라고 하고 이제 저 등식에다가 각각을 대입해서 하면 첫 번째는 sin A분의 sin B니까 이케이분의 오케이, 그럼 이분의 오가 될 테고, 두 번째는 sin B분의 sin C니까 sin B는 오케이분의 sin C 사케이, 그 다음에 sin C분의 sin A니까 마지막으로 또 이케이, 사케이분의 sin A, 이케이. 자, 이걸 다 정리를 하면 이분의 오 더하기, 글씨가 좀 그래요. 이분의 오 더하기 오분의 사 더하기 이분의 일. 자, 이분의 오하고 이분의 일 더하면 삼이지. 그럼 삼 더하기 오분의 사니까 오분의 십오에다가 오분의 사를 더해서 오분의 십구가 주어진 식의 값이 되겠습니다.